망했어요. 이번 여행 날씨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야 o man in the sunshine. You should e with splash gun so I c l 날씨 말아 날씨. 이것은 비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희의 눈물이에요. Come on o We can p

얘는 황금알을 낳네. 와, 어마어마네 어마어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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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다스 테어 진저 로저스. 이거 화장실이에요, 사실. 여기 화장실마다 프레다스 테어랑 진저 로저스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아, 그림이 아니라 사진이에요. Yeah,

그냥 호텔 건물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쇼핑몰에, 뭐, 푸드코트에, 이게 다 복합적으로 합쳐져 있는, 그래서 사실은 호텔 안에서만 구경을 하고 다녀도 하루 왼종일 시간을 좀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일정이 짧은 게 아쉽네요. 이 마카오의 호텔들은 보니까 다들 각자의 테마들을 갖고 있는데, 이 스튜디오 시티 호텔은 헐리우드의 그런 영화 스튜디오 같은 그런 테마로 만들어진 호텔이에요. 공룡들도 잔뜩 전시가 돼 있고, 마치 주라기 공원 같은 그 배트맨 3D 어트랙션 같은 것들도 있고, 그리고 정원도 넓고, 저기 보면, 보이나? 수영장도 있고, 아쉽네요. 날씨가 아쉽네요. 이게 다그 보라카이 때문이야! 이게 다그 보라카이 폐쇄가 불러온 나비 효과라고 그럴까? 에휴, 모르겠다. <놀람> <놀람> It's just another Friday in paradise. So bring your A game, cause you know this party won't stop. We could never run out of time, sipping strawberry lime. You know I wanna share it with you. This is going boom boom. Baby, if you're looking for some crazy I'll tell you we can take the roller coaster. 이 호텔 창업주가 yeah. 배트맨을 엄청 좋아해서 호텔을 지을 때 도담시를 모티브로 했다고 하더라고. 어, 어쩐지 어디선가 뭔가 낯이 익은 그런 건물 디자인이었어. 뭔가 그 건물이 호텔이 웨인 인더스트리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어디선가 그 웨인 인더스트리의 느낌이 나더라고 이 건물이. 그렇지. 그리고 스튜디오 호텔의 그 명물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보이는 이 골든 리일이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 팔자 모양으로 된 이제 관람차 같은 허니문카 같은 건데. <목소리> you're looking for some crazy, I'll tell you what. 어제 봤잖아 공룡이 이모 손 이렇게 물려고 나 생각난다 생각난다 갑자거 작은 공룡 집어넣다가 빼고 집어넣거가 빼고 맞아 집어넣다가 빼고 형나 컨벤치 게 빨리 전화 아무도 없어졌어 애들이 나랑 얘기하다가 어디 놀러갔어 <laughs>